네, 이번 영상에서는 초보분들이 해서는 안되는 행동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한 세 가지 정도가 되겠네요. 일단 첫 번째, 리더를 스코어가 아닌 카드로 둔다입니다. 이게 왜 스코어가 아닌 애를 두면 안 되냐 하면, 협력 플레이 하실 때는 5명 그 각자 자기 자신의 리더만 스킬이 발동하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이 게임 내에서 최고의 스킬이라고 평가받는 게 이 스코어 증가 스킬입니다. 이 리미가 가지고 있는 이런 스킬이래요. 그래서 이제 협력 플레이 할 때도 보시면 주변 같이 매칭된 사람들을 보시면 스코어 카드를 리더로 둔 사람들이 제일 많거든요. 거의 대부분이죠. 그리고 스코어 카드를 안 두고 뭐 이런 카드들을 그 리더로 세우고 한다? 그럼 이제 dodge를 많이 당하죠. 스코어 카드가 아니니까. 왜 dodge를 당하느냐? 이게 이제 또 최종 스코어와 연관이 있는데, 5명, 예를 들어서 5명 모두가 스코어, 리더가 스코어일 때와 모두가 스코어가 아닐 때 그 마지막 스코어 차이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예를 들어서 SS를 받을 수 있는 총합력의 사람들이 모였는데도 불구하고 스코어가 아닌 리더를 두고 한다? 그럼 S를 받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냥 S를 받을 총합력인데 이제 5명 모두가 4성 스코어 카드다, 리더가. 그러면 이제 그 스코어 스킬의 힘을 받아서 SS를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이제 그 살짝 그 중간 시점, A 받을랑 말랑 S 받을랑 말랑 그 한 시점이 중요하거든요. A와 S의 그 마지막 보상 차이는 조금 있기 때문에 최대한 S 이상을 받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리더는 최대한 이렇게 스코어 스킬로 해주세요. 만약에 아니면 이렇게 아리사가 좋아서 아리사를 리더로 두고 싶다 하시면 절대 말리지 않습니다. 근데 다만 효율이 좀 떨어질 뿐이에요. 네, 그러니까 리더는 웬만하면 스코어 카드로 두시고, 두 번째는 이제 아이템에 관련된 건데요. 여기 분재와 초코코로네가 있어요. 이 두 개의 스킬이란다. 그 아이템 능력치는 모든 속성 2.5% 증가거든요. 이 아이템 둘 다. 근데 이게 정말 진짜 효율이 안 좋아요.
이거 진짜 처음부터 그냥 사지를 마세요. 괜히 샀다가 레벨 올리니까. 그리고 이거 가지고 낚시하시는 분들이 다들 말씀하시는 게, 뉴비들은 이런 타입들이, 속성을 일치를 못하니까 저거를 사야 된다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다 낚시입니다. 그런 거. 절대 사지 마세요. 사는 순간 그냥 사고 자기가 낚시 당했다라고 딱 느끼는 순간 바로 이제 게임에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이게 양도받은 계정인데 이게 5레벨이 찍혀있죠. 왜 양도받았는지 알 것 같기도 하고, 이런 것들을 보면. 예, 아이템 관련돼서 말씀 하나 또 드렸고요. 마지막으로는 협력 플레이에서 그냥 자기가 죽었다고 손을 놓는 경우에요. 협력 플레이는 기본적으로 피버라는 그 시스템이 있잖아요. 이 피버가 터질 때와 안 터질 때의 차이는 정말 커요. 제가 보통 게임을 할 때 제 스코어가 피버가 터지면 140만, 150만 정도 나오는 덱이 피버가 안 터졌다 하면 100만, 110만 그렇게 끝나거든요. 그럼 이 차이가 진짜 크잖아요. 뭐 40만, 30만 이렇게. 그러니까 자기가 죽더라도 그 피버는 조금만 쳐도 그 피버 게이지 채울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피버는 제발 채워주시고, 그리고 애초에 손 놓는 것 자체가 좀 비매너잖아요. 협력인데, 협력 플레이인데 손을 놓고 있는 것 자체가 좀 매너 없고, 그러니까 피버는 제발 터트려주세요. 아시겠죠? 네, 여기까지 제가 좀 생각했던 것들 말씀을 드렸고, 또 생각나면 제가 또 다시 모아서 2편으로 업로드 할 테니까 그때 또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